끝내주네요, 젠틀하네요. 당신은 끝내주네요. 보지 말아요, 자꾸 보나요. 설레게 뻔히 보지 말아요. 흔들흔들해, 마음이 흔들해. 두근거리게 하는 이 사랑. 당신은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요. 난 몰라요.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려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사랑한다 해요. 이렇게 1년이 가고 10년이 가도 나는 기다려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야야야야. 맘에 있는 척 하지 말아요. 모른 척 하지 말아요. 고민 말아요. 용기를 내요. 고민 고민하지 말아요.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당신이 오고 있어요. 기분이 대박이에요. 너무 좋아요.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러워요. 난 몰라요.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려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사랑한다 해요. 이렇게 1년이 가고 10년이 가도 나는 기다려요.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야야야야. 부기 부기 부기맨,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야야야야.
부기 부기 부기맨.
사랑의 기로에 서서 슬픔을 갖지 말아요.
어디 있어 지금? 어디 있어? 아니 냉일치게.
어차피 헤어져야 할 거면 미련을 두지 말아요. 이별의 기로에 서서 미움을 갖지 말아요. 뒤돌아 아쉬움을 남기면 마음만 괴로우니까. 아무리 아름답던 추억도 괴로운 이야기로 사랑의 상처를 남기네. 이제는 헤어졌는데 그래도 내게는 소중했던 그 말들이 한동안 떠나지 않으리. 마음이 괴로워.
지구라고 하는 건 나라와 나라가 경계가 딱 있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중국에서 뭔가 바람이 부니까 우리나라에 중국의 미세먼지들, 오염된 환경, 오염된 공기들이 한국에, 그것도 마산까지 저기 남해까지 내려와. 그리고 마스크를 써야 돼. 지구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지구인은 하나다 하는 그런 시민 정신을 가져야 되는데요. 지구인은 하나다 하는 이 시민 정신은 그럼 뭐 어떤 정신이 돼야 될까? 그것을 쭉 찾아보니까 그것이 바로 홍익 철학에서 그 지구 시민 정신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홍익 정신은 뭐냐? 널리 홍, 넓다는 뜻입니다. 홍. 익은요, 더하다, 이롭게 하다. 그래서 널리 이롭게 한다. 근데 이것이 사람만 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 모두 하나로 조화된 세상을 얘기합니다. 그 홍익 철학이 바로 널리 홍익 정신, 널리 홍익인간 이화세계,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정신이 바로 우리나라의 건국이념인 단군 할아버지로부터 이 홍익인간 이화세계 건국이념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조상님부터 국조 단군 할아버지부터 이 정신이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뿌리를 알라 하는 의미로 국학원을 만들었고, 이 국학원이 바로 저기 보시면은 할아버지가 모셔져 있는 한민족역사문화공원에 할아버지가 모셔져 있는데요. 그 정신이 여기 내려와 있는 겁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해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말 속에 뭐가 있다고요? 뭐가 녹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독도를 뭐라 그래? 다케시마라고 그래요. 한자로 쓰면 뭐예요? 죽도죠. 대나무 죽자에다가 섬도자예요. 그래서 대나무가 다케, 섬도자가 시마, 다케시마. 그러면 죽도라는 한자가 먼저 생겼을까요? 다케시마라는 말이 먼저 생겼을까요? 우리나라 식물학자가 <laughs> 저게 일본 섬이 아니다. 왜? 죽도인데 대나무 섬이란 말이야. 거기 대나무 한 그루라도 있으면 니 가져라. 그리고 거기다가 대나무를 키웠는데 대나무가 자랄 수 있으면 그 섬 일본 니 가져라. 그 일본 사람들 왜 죽도라 그랬냐? 대나무 죽자. 섬이죠. 원래 뭐라고 불렀어요? 독도를? 독섬, 독섬. 우리나라 말로 하면, 우리나라 언어로 하면 독도가 원래 뭐라고요? 독바위, 독섬이에요, 독섬. 우리나라 말 독섬을 일본말로 부르려면 어떻게 돼? 일본 사람들 발음을 못하죠. 트럭 하면 도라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발음이 밑받침이 없기 때문에 말이 다 연음이 된다고. 그러니까 독 그러면 뭐라 그래야 돼? 도그. 섬이면 서무. 도구서무야, 도구서무. 근데 이놈의 도구서무를 갖다가 일본말로 옮기려니까 도구서무가 없으니까 뭘 썼어요? 다케시마를 썼어요. 시마가 섬이에요.
하는 사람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최고야. 옆 사람 또 쳐다보고 네가 최고야. 내가 최고야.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당에 가장 오래된 평화의 노래가 있는데 뭔지 아십니까? 태자로 시작돼. 역시 천재들이야. 제가 10분 동안 하는 데 있어가지고 노래 부르는데 내일이면 집에 갑니다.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받지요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은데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라라 니리야 니리야 니라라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헐라우비는 이리저리 훨훨 꽃을 흔들어주세요. 이 방법이 가장 빠르게 근육과 기억 영혼을 풀어주는 방법입니다.